네. 안 계시. 아니, 언제 오셨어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촬영하기로 했잖아요. 왜 모른 척해요?
아, 갑자기 또 무슨 촬영이야.
왜 모른 척 하셔, 왜?
네. 아, 여기 뭐 다 돼서 별로 그렇게 설명할 건 없는데? 잘 나왔어요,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삐까뻔쩍하네요, 진짜.
네, 좋죠.
방이 너무 큰데요?
크니까 좋죠.
와.
뭐 부연 설명이 필요한가?
아니요, 그래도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단 한번, 네네. 아, 안녕하세요. 누구 온 것 같은데?
누구?
이사님, 안녕하세요.
이사님 오셨어요?
이사님.
아, 야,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아, 이사님, 일로 오세요.
이사님 오세요!
쑥스러워하셔.
이런 거 안 찍는다고 그랬잖아.
이사님!
나 가만히 있을게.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한번 설명을 간단히 한번 드릴게요.
네.
보시다시피 여기 방이 굉장히 넓어요. 그게 아니라 드럼 세탁기 들어가고 뭐 요런 이제 수납장 들어가는데, 여기는 또 특징이 그 인터넷이 이제는 다른 데하고는 다르게 개별 인터넷이에요.
음.
각별 인터넷이 들어가는데, 이거 이제는 뭐 게임을 하신다든지 하신 분들은 되게 좋죠.
음, 음, 음.
이제 김팀처럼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제 방마다 TV도 다 들어가고, 이게 이제 가구가 들어가요. 근데 여기는 김팀이 여기를 자꾸 손님들한테 이케아 제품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던데, 그러시면 이제 사기가 됩니다.
아, 그래서 이케아 거 아니에요? 아, 이케아 거 아니었어요?
이케아가 아니고 이제는 뭐 여러 가지 사항 때문에 조금 이제 가성비 좋은 이제 가구가 들어가는데, 이제 손님께서 원하시면은 얼마든지 교체는 가능해요.
음. 음.
대신 이제 비용은 조금 이제 추가가 됩니다. 네, 그거 참고하시고 이케아는 아니라는 거, 김팀이 사기를 치셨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렇게 이제는 펼치면 view가 참 좋아요.
음. <laughs>
너무나 이뻐요. 여기 이제 밤에 보시면 또 view도 너무 좋고, 이렇게 이제는 수납장 좋죠?
음.
수납장 들어가고, 네, 이중창이랑 뭐 방은 문제 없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에어컨 들어가고, 또 이제 여기에는 이제 냉장고가 이렇게 이제 two door인데 굉장히 큰 게 들어가요.
음.
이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어, 아래쪽이 냉동실인가요?
아래쪽이 냉동실, 위가 냉장실. 네, 또 촌스럽게 또 그런 것도 물어보시고.
<laughs> 보통은 위에 냉동실이 들어가서.
네. 아, 아니에요. 지금 요즘 때가 늦던데. 네, 그러지 마시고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도 깨끗합니다.
그래요. 화장실.
세면대가 있네요, 여긴 특이하게.
네, 여기는 이제 조금 이쪽 시장 그 니즈에 맞춰가지고 건식 세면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는 좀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또 여기가 또 여기만의 또 자랑이면서 특색입니다.
그래, 화장실이 바로 앞인데 세면대가 있을 필요가 있나요?
아, 아니에요.
고시원에?
또 이제는 사람들 그 이쪽엔 또 이용층에 따라서 요걸 좀 분리를 해줘야 되는데, 요거 좀 자세한 설명은 이사님 좀 부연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면은 안 돼요.
아, 네, 잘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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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같은 말을 해도. 예.
이사님 얼마나 잘하시는지.
아, 안 찍으려고 했는데 괜찮습니까?
네. 네네네, 괜찮습니다.
예.
말씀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프라임부동산 마천 이사입니다.
<laughs>
예. 이 세면대에 대해서는 이게 이제 그 호불호가 갈리는데요.
네.
정작 사용할 때는 이게 불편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침에 여기서 그 양치질을 하고 그리고 또 안에 들어가서 또 이제 씻고 하기에는 좀 불편함이 있는데 보여주는 효과로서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가 외국에서 특히 유행되는 그런 모델이었기 때문에 이 창문 같은 경우는 지금 현행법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앞으로 이제 나올 때는 이제 폭 60cm에 높이가 1m가 적용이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이게 작은 이거는 요만한 사이즈 가지고도 충분히 효과를 낼 수 있으며 여름에 그 단열과 겨울에 그 온기가 빠져나가는 걸 방지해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물론 이제 창은 이중창 역할에 페어그래스가 되어 있으니까 결국에는 사중창이 되는 거죠. 그 기성 제품을 쓴다고들 다들 하시는데 이전에 고시원에 대해서는 고시원은 다 맞춤형이었어요. 왜 맞춤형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작은 방에 짜집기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맞춤형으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방이 이 최하 이게 여기가 2.7평이거든요. 2.7평인데 실 2.7평이면 굉장히 큰 겁니다. 그 캐리어 가지고 오신 손님들이 다 이 고시원에 가장 안고 가는 문제 중에 하나가 창고거든요.
네.
예, 창고. 왜? 캐리어 빈 가방을 어디다 둘 곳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방이 크다 보니까 뭐 여기다 세워놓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이 속으로 들어가면은 창고가 딱히 필요가 없다는 거.
네, 이사님.
네,
아, 근데 여기 설명 하나 빼먹으셨잖아요. 저한테 뭐라고 하시더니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다른 게 아니고 여기는 매트리스가 다릅니다. 다른 곳하고는 <laughs>
맞습니다.
음.
아주 이게 이제는 그 메모리 폼처럼 해가지고 좋은 제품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베개 200짜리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갔어요.
음. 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침대 그러면 길이가 2m짜리인가요, 지금?
2m짜리입니다. 2m 그 길이는 다 똑같아요. 2m는 다 똑같고 이제 폭 차이가 조금 나는데 여기는 이제 다른 데하고 다르게 1m짜리 폭이 들어가는 거죠.
음. 폭도 지금 이게 제가 볼 때는 슈퍼 싱글 사이즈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슈퍼 싱글 사이즈 같은 게 아니고 슈퍼 싱글이 맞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는 주무실 때 아주 쾌적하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부분이죠.
음.
이사님,
그러면은 저희가 이쪽 신설하는 고시원들은 다 이 정도 침대 사이즈는 들어가는 건가요?
그건 좀 달라요. 이게 무조건 다 이게 들어간다고 보기는 어렵고, 이건 사실 조금 굉장히 기존 침대보다는 큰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제 방 크기에 따라서 요런 게 들어가면 좋긴 한데, 방이 좁은 고시원들은 요만한 사이즈 사실 넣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요거는 좀 선택사항이다. 그리고 가격도 조금 요게 어찌됐건 조금 가격이 이제는 올라갈 수 있다. 그 정도는 알고 계시고, 분명히 차별화를 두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네, 일단 화장실 한번 다시 보실게요.
음,
일단 미닫이 문이고, 여기도 이제 호텔 같은 느낌 나게끔 최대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음,
이거 뭐 피던 거 다 있고, 뭐 좀 자세한 설명은 사실 이제 보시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옆에도 한번 쭉.
아니 그렇게 말하지 말고 말이야. 참 내가 그냥 퍽퍽하네.
<laughs>
지금이
이사님 왜 이렇게 저를 혼내세요 오늘따라.
자세히 설명을 해드려야지.
음,
지금
이거보다 더 싸요. 이거는 제작이라서 이게 더 가격은 더 비싼데 크기는, 이사님 진짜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음.
무슨 소리야? 또 누가 들어오시나?
누구 또 오시는 것 같은데? 어, 이 사람이 또 오셨다.
이사님 왜 자꾸 들락날락 거리세요?
아직 안 끝났어?
네.
네. <laughs>